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2026 북중미 월드컵을 향한 아시아 팀들의 도전이 이번 3월 A매치를 통해 다시 시작이 됐고, 중국 대표팀은 간신히 아시아 3차 예선에 진출하긴 했지만 6개 팀 중 무려 6위 꼴찌 자리로 떨어지는 최악의 탈락 위기 상황에서 강적 호주 대표팀에게 또다시 패배를 당하면서 조 꼴찌 자리를 유지하게 되었는데, 이에 많은 중국 축구 팬들이 중국 대표팀의 감독인 브랑코 이반코비치 감독에 대해 정말 엄청난 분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중국 대표팀에게 이번 월드컵 3차 예선은 굉장히 힘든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중국 대표팀은 애초에 조편성이 될 때부터 일본, 호주, 사우디라는 아시아 최고의 팀들과 편성이 되면서 월드컵 직행 티켓은 사실상 물 건너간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었고, 현실적으로 4위권에 진입한 뒤 4차 예선으로 넘어가는 것이 중국 대표팀의 현실적인 목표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 중국 대표팀은 이번 8차전 경기가 있기 전까지 2승 5패라는 부진한 성적을 거두면서 C조 6위 자리에서 이번 8차전 호주와의 경기를 시작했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중국 대표팀이 상대하는 호주 대표팀은 현재 피파 랭킹 26위 자리에 위치한 92 중국 대표팀이 상대하기에는 사실상 너무나도 강한 전력을 지닌 상대팀으로서, 중국 대표팀은 최근 월드컵 3차 예선에서 2연패의 수렁에 빠지면서 탈락 위기 상황에 몰린 데 반해 호주 대표팀은 최근 네덜란드 선수들이 대거 포진된 인도네시아 대표팀을 5대1로 찍어 눌러버리면서 정말 엄청난 화력을 발휘한 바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아무리 중국 대표팀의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라고 해도 호주 대표팀의 절대적인 우세를 점칠 수 있는 경기였고, 현재 C조 6위로 꼴찌까지 떨어져 있는 중국 대표팀이 이번 경기에서도 패배한다면 사실상 탈락이 유력해지는 상황인 만큼 중국 대표팀에게 이번 호주전은 그야말로 엄청난 위기 속에서 치르는 중요한 경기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호주 대표팀은 중국 대표팀이 공세를 펼쳐올 때마다 피지컬적인 우위를 통해 양팀 선수들 간의 볼 경합에 있어서는 대부분 승리를 따내면서 중국 선수들을 압도했고, 중국으로서는 볼 점유율 자체는 비슷하지만 공격수들이 경합에서 계속해서 패배를 거듭했기 때문에 이렇다 할 확실한 찬스를 전혀 잡지 못했습니다. 결국 호주 대표팀은 전반전 14분 만에 지난 경기에서 멀티골을 터뜨렸던 잭슨 어바인 선수가 선제 득점을 터뜨리면서 경기 리드를 잡았는데, 잭슨 어바인 선수는 중국 수비수들 3명 4명이 에워싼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슈팅 각도를 만들어 득점을 터뜨렸고, 중국 수비수들은 잭슨 어바인 선수 1명을 3명 4명이 한꺼번에 상대했지만 막아내지 못했다는 부분에서 정말 너무나도 굴욕적인 실점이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국 대표팀은 29분 니샨 벨루필라이 선수에게 추가골을 허용하면서 경기 스코어는 0대2가 되고 마는데, 벨루필라이 선수의 두 번째 골은 중국에게는 더한 굴욕을 선사했는데요. 니샨 벨루필라이 선수는 박스 안에서의 세컨볼을 다이렉트 슈팅으로 시도했고, 이것이 사실 골키퍼의 정면으로 향하면서 득점이 터질 만한 좋은 퀄리티의 슈팅은 아니었지만 충격적이게도 중국의 왕다레이 골키퍼는 어처구니없는 알까기로 공을 놓쳐버렸고, 이것이 그대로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가 버리면서 중국 대표팀은 호주 대표팀과의 이번 경기에서 눈뜨고 보기 힘든 굴욕적인 실점과 함께 호주 대표팀과의 이번 경기를 0대2 패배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국 대표팀은 이번 경기 패배로 인해 2승 6패를 기록 C조 꼴찌 자리를 유지하게 되면서 사실상 월드컵 본선 진출이 힘들어지는 결과를 얻고 말았는데요. 사실 중국 대표팀의 이반코비치 감독은 중국의 오랜 숙원인 월드컵 본선 진출을 위해 선임된 감독이고, 지금의 상황은 이반코비치 감독에게는 그야말로 여론이 최악으로 치닫을 수밖에 없는 최악의 결과가 아닐 수가 없는데, 이반코비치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번 경기 패배와 3차 예선 3연패에 대해 변명을 늘어놓는 인터뷰를 남기면서 많은 중국 축구 팬들에게 질타를 당하고 있습니다. 3월 25일 생중계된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에서 중국 대표팀은 홈에서 호주 대표팀에게 0대2로 패배했다. 경기 후 중국 대표팀의 감독 이반코비치 감독이 기자회견에 참석했다. 우선 호주 대표팀의 승리를 축하하고 싶다. 또한 훌륭한 경기를 조직한 개최 도시인 항저우에게도 감사를 전하고 싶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응원하고 지지하기 위해 이곳에 왔다. 나는 그들의 중국 대표팀에 대한 지지에 감사드리고 싶다. 동시에 경기장에서의 노력과 온 힘을 다해 달리고 싸우는 선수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싶다. 물론 이러한 경기 결과가 모든 사람들이 보고 싶어 했던 것은 아니었지만 이것도 축구 경기의 일부다. 경기는 매우 굴곡이 심했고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지만 전반전과 후반전에는 큰 차이가 있었다. 호주는 전반전에 더 나은 성과를 보여 두 골을 넣었고 우리는 후반전에 더 나은 성과를 내는데 이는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팀의 성적을 볼 때 많은 공격에서 골이 나오지 않은 것은 안타까운 일이었다. 긍정적인 측면은 우리가 세르지뉴와 왕이동의 성과에 상당히 만족하고 있으며 그들이 이 상태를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란다는 것이다. 나는 한국, 일본, 사우디아라비아, 호주와 경기를 했는데 그들은 모두 아시아의 강팀이다. 일본과의 경기와 사우디아라비아, 한국과의 원정 경기 등 경기 진행 상황들을 판단해볼 때 나는 그 과정들에 만족했다. 나는 작년 3월에 중국 대표팀에 합류했다. 이 기간 동안 우리는 15명의 새로운 국제 선수를 영입하고 새로운 국가대표팀을 조직하고 새로운 전술을 사용했다. 일본과의 홈 경기에서도 지난 경기 전반전과 후반전에 선수의 숫자가 동률을 이루었을 때도 난 선수들의 활약에 만족했다. 결과는 긍정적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팀원들의 노력과 성과는 여전히 만족스럽다. 상대 팀에 대해 말하자면 일본 대표팀의 거의 대부분이 유럽에서 뛰고 있고 호주 대표팀의 절반이 유럽에 있으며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네덜란드와 벨기에 리그에서 뛰는 귀화 선수들이 많이 있다. 라면서 중국 대표팀의 브랑코 이반코비치 감독이 호주 대표팀과 이번 경기 패배에도 불구하고 경기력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만족한다는 인터뷰를 남겼고, 일본 대표팀과 호주 대표팀은 유럽파가 많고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네덜란드 귀화 선수들이 많아서 감당하기가 힘들었다는 다소 변명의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물론 중국 대표팀 입장에서는 그동안 해온 경기들보다는 나름대로 긍정적인 부분도 있긴 했지만 이번 인터뷰는 이반코비치 감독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 이에 많은 중국 축구 팬들이 중국 대표팀의 감독인 브랑코 이반코비치 감독에 대해 정말 엄청난 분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노인네는 아직도 기자회견에 참석할 용기가 있나? 진짜 중국 대표팀 경기를 보면서 감독이 뭔가 잘못했다고 느낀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변명하지 마라. 진짜 역겹다. 너희들은 2주 동안 함께 훈련을 했지만 며칠 동안만 함께 훈련한 다른 팀들만큼 훌륭하진 않았다. 아직도 변명할 용기가 있구나. 중국 대표팀은 언제나 뒤떨어져 있다. 좋은 코치는 있지만 좋은 선수는 없고 좋은 선수는 있지만 좋은 코치는 없다. 만약 리피 감독이 이 선수단을 이끌었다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지금도 그는 변명할 말이 많지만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는다. 그는 정말 게으른 사람이다. 선수들을 배치하기 위해 코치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인가? 무능한 장군 한 명이 군대 전체를 지치게 만들 것이다. 선수들은 실력이 좋진 않지만 열심히 싸우고 있다.
사실 지난 10년 동안 청소년 훈련이 중단되면서 이 세대 선수의 전체의 능력이 극도로 약해졌다. 중국 슈퍼리그에서 외국인 선수와 국내 선수의 격차가 너무 크다. 모든 팀들은 전술을 수립할 때 전적으로 외국인 선수들에게만 의존한다. 농담이 아니다. 오늘날의 중국 국가대표팀은 주전으로 출전을 하더라도 중국 슈퍼리그에서도 버틸 수 없을 것이다. 이제 코치가 이상한 말을 하면 짜증이 난다. 중국 축구는 죽었다. 마음이 아프지 않으려면 축구를 완전히 취소하는 것이 좋겠다. 중국 대표팀에는 감독이 필요하지 않다. 감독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고 감독이 없으면 돈을 약간 절약할 수도 있다. 이런 코치는 필요 없다. 중국 축구 선수들은 실력이 부족한가? 아니면 중국의 축구 코치들이 충분하지 않은 걸까? 십수억 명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이를 이룰 수는 없는 건가? 중국 대표팀은 기술도 부족하고 체력도 부족하고 정신력도 형편없는 수준이다. 그들의 패배는 코치의 잘못이 아니다. 아마도 오늘날 전세계 최고의 축구 코치 5명이 함께 코치를 한다고 해도 경기 결과는 바로 이와 같을 것이다. 등등 많은 중국 축구 팬들이 이반코비치 감독의 인터뷰 내용에 대해 거의 격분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정말 중국으로서는 아시아에서조차 강팀은커녕 중위권 팀으로도 올라서지 못하면서 계속해서 약체 전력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과연 중국 대표팀이 2026 북중미 월드컵 본선에 오를 수가 있을지 앞으로 있을 경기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